아니 우리 숨 쉴 만큼은 키워놔야겠다.
이도,
<laughs> 안 되겠다.
이도, 석이 아이디 메모장 적혀있지?
어.
<laughs> 빨리 들어가.
비번 바꾼 지가 언젠데.
삐들아.
아, 꺼져.
누가 계속 킬 막나.
꺼져라.
투스나대. 앉아봐, 이도.
아, 뭔, 렉 해두고, 씨, 중길.
야, 개구, 개구.
아, 렉 봐라.
야, 폭폭폭 저기.
존나 늦게 말해준다.
뭐래? 아니 씨.
미션 실패.
저거 잡으려니까 바로 옆에서.
아영님 반갑습니다.
그리고 한 대 맞고 죽었지.
이도,
이도, 스나이퍼가.
아니 설마 잘못된 거다.
이도, 우리 살포시 ESC 누르고 엔터 두 번 누를래?
응? <laughs> 혼자 하세요.
아, <laughs> 중길 쓰나, 아, 피요. 중길 쓰나, 호리.
요요 뭔가 이상한 거 본 것 같아.
쓰나, 아까 새끼 같다, 저기.
야 씨. 나온다.
마차 쓰나, 마차의 홀.
저기. 어. 어. 맞다. 우리랑 하다 보니까 점점 동네 가고 있다. 오케이. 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친구 스나이퍼님 반갑습니다.
쟤도 왜 컸대? 아크? 싱크?
아, 저 새끼 여친 통화.
야,
뭐래? 안 돼요.
아니래.
아이고야, 스나 정면들. 안수야, 폭 좀 똑바로 까자.
알았어.
지폭에 맞아서 반피되고, 나쁘게 두 대 박히고 이렇게 죽으면 그게 게임이가.
미안.
저요?
자살이지.
아니, 니 말고 내.
아, 안수 말한 거였는데?
아니, 나 아닌데?
아, 나임? 나 아님?
맞다니.
나 아니다. 나 폭 던졌다 넘었다. 나 상대
아니다, 내가.
앉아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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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도 앉아봐.
폭이었다.
이행님. 좋았어. 이거 죽인다.
중길,
카시, 야,
반샷, 반샷. 반샷.
어? 응? 내가 뭘 잘못 봤나?
홀, 홀인. 아, 지금 존나 잘 터지네.
다운.
어딘데?
다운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아, 여기 있구나.
내가 혼자 게임하냐? 이번 판도 어마무지한 판이나 되겠군.
아.
아니, 요즘 해도 존나 잘 터진다.
야, 삐삐, 죽이, 아니, 사과 박스 개새.
아씨.
야, 저기 가만히 짜져 있어야지 뭐.
스나 다운.
야, 개구 석이 개구. 어? 얘 왜 안 쏘아? 아싸, 물총 왜 이래?
레드팀 승리.
<laughs> 아싸, 이거 물총 떴다. <laughs>
존나 좋아하네.
아니, 필이었거든. <laughs> 왜 존나 안 쏘나 이 생각하고 있었다.
스나 다운.
중길. 나이스.
어?
나이스.
개뽀해. 나이스.
삼라플.
3라플. 일단 바로 정면 하는 거지.
띄워줘야 제맛이지.
중길, 호리 하나. 이두야.
아, 나 진짜 자살할까?
중길 둘, 롱 둘.
박스 낙하네. 잘 가. 아, 박스 낙하네. 진짜 뛰어내릴까?
뛰내리다 그냥 왜 사는데?
이제 초 한번 바꿔줘.
짜.
이돈 여기 집 3층이지? 어.
빨리.
바로 대가리로 일직선으로 떨어지면 죽을 수 있다.
나 손 안 푼다. <laughs> 머리에.
개구 조심. 개구, 개구, 개구.
이거 홀 하나. 홀. 아, 나 씨.
와.
어.
저희 탄.
야, 방금 샷발 녹았다, 진짜. 123님 라이칸이 반갑습니다.
아, 나 씨.
스나 잘하려면 어떻게 연습해야 되냐고요? 저도 아직 잘 못해가지고. 저도 연습하고 있어.
중길.
센터 지는 것 같은데?
나 그 전설이 기방을 한다. 기방 가시. 갓기.
개구.
바로 앞에. 박스 뒤에.
아, 아니요.
새끼, 아.
이 새끼는 한 대도 못 박았네, 졸도.
와, 나 진짜 미치겠네. 진짜 뛰내니까. 박스 낙한다, 슬슬.
아, 이 판 또 쉽게 이기려는 것도 다시 어려워지네. 아, 너희 때문에 지금 선풍기 트는데도 덥다. 땀 빼고 있다, 지금.
나 내 때문에.
운동된다, 진짜.
야, 스나이 쪽. 아, 근데?
중길.
털린 거. 아, 잠깐만. 아, 상황 박스. 이제 반대편에도 온다. 발소리. 아우. 늙은다.
아!
미션 실패.
아!
레드팀 승리.
달빛천사 팬님 반갑습니다.
아니, 왜 홀지?
아니, 안 쓸 게이드.
아, 잠깐.
아, 나 미치겠네, 진짜.
너희가 미치겠으면 나는 뭔데, 도대체. 개구 하나 질렀다.
아! 중길 모른다.
안수 길마.
야, 잠깐만. 야, 중길 패스. 야, 뭐야? 설대 들어갔어.
말때 중길 뭔데, 우리 폭 때문에.
아니, 나는 그거
아, 반샷!
레드팀 승리.
와, 와, 세이브 각이었는데, 이거.
와.
알았어, 이대로 이대로는 사람이 할 짓이 아니다.
좋스나.
샷다운.
알았어, 앉아. 올라가. 아, 다운이 들린다. 알았어, 보이면 말해. 바로 백업 할 테니까. 바로 앞에 있다.
샷다운.
앞에.
아, 야, 나 뽀에만. 아니, 씨!
<laughs> 나 이제 못 내려가.
아, 뽀에 맞았다. 한 대 맞.
<laughs> 이두. 이제 반피. 반피지?
아니, 이럴걸.
니랑 내랑 존나, 아니, 니랑 내랑 존나 덤앤더머 같다. <laughs>
아니, 난 공개하는 걸 한 대 맞고 뒤졌다, 이거. 아니나. 사람인가?
난 내려가네. 니 대가리 때, 위에서 때려.
아, 찡그리 반갑습니다.
이게 미쳤.
<laughs>
이발? 할 생각 없는데? 나 미쳤나? 그리고, 아니, 슈도 만나.
폴클.
이거 두 대 박았다. 아주 조심해. 야, 두 길, 두 길. 안 돼. 하나, 짤. 맞춰, 맞춰, 맞춰. 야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아, 눈물 난다.
샷다운.
야, 중길, 중길, 중길.
존나 사이좋네?
홀 하나.
홀 하나 있나?
어, 홀에 싸우는 중이야. 홀 두 개 있어.
바로 앞에. 나이스. 내가 페이크 끌었다.
좋고요?
승리.
누나 취향은 너야. 석이 누나래.
그래.
망했네.
가슴 크냐 물어봐봐.
니가 물어봐, 임마.
미친? <laughs>
<laughs>
어? 이두 뭐?
어, 아니, 아니.
중길.
아이고, 하나 더.
뭐, 두 개 내가 중길 잡.
중길, 중길, 중길. 새끼 치졌네. 그래, 대기해라. 나이스, 나이스.
역시 내 샷발. 대단해. 늘 새롭고 대단해.
어, 몰랐다.
스키실 이 새끼 어디 있어? 아, 렉 걸려.
설대 들어가봐. 나이스.
응? 어. 순간 렉 때문에 쫄았네. 아니. 아, 설대 있었구나?
다행히 이건 이기겠다.
그렇구나. 좋았어, 안술리 이겼다. <laughs> 야, 기구 쪽에 하나.
오케이.
홀 하나?
아이고야.
아, 잘했어.
한번 맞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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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춰. 맞춰. 설대 앞, 설대 앞.
아, 뚜까.
안에 들어가, 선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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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한다.
진짜.
달리고 있으니까 조용히 하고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망했네. 내 믿나?
응.
못 민다.
이기면 니, 지면 한 소리.
나 손가락 혈관 아파.
지면 은빈이.
아, 좆됐네.
야, 무조건 이겨라.
피 몇인데?
피배.
100일걸.
안수 나한테 힘을 줘.
그럼 지지.
그럴라나? 이 싹 같은 새끼 어디 갔어?
있다. Nice, nice. Nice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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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야, 시간 없다. 개만. 이것도 쳐지고 있네, 병신이.
아.
레드팀 승리.
빨리빨리 풀려야 될 거야. 뭐, 씨발, 저거 하는데 그냥 오래 걸리냐.
쫄리잖아.
한 2킬 될 뻔, 나 벌써 씨발 무서워서 씨발 오줌 지려가지고 하기스 매직 팬티 입어가지고 개새끼야 강아지 되고 있다, 미친년아.
<laughs> 강아지를.
개구. 내렸다. 내렸다.
제발, 애들아, 애들아, 제발.
둘 다 피 적어, 둘 다 피 적어.
롱길.
신발 벗지 마.
아, 둘 다 피 적어. 야, 지금 세 발, 두
야, 롱길. 전부 다 롱 3명 온다.
야, 반이랑 피 적어, 얘들. 아,
아, 이걸 지냐 또. 아, 제발, 애들아.
쟤들 딸피라고. <laughs> 아씨, 두 명 순서대로 나왔는 미친놈. 아, 졸라 싫어. 아, 나 개새끼 죽이고 싶다.
개고끌.
아, 달리고 달려.
한 명 질렀다.
응?
뭐냐?
뭐야?
우리 애들 그냥 겉절인데.
바로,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아, 야, 이 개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방금 판이야, 이번 판에서 팀원 노답 1편, 2편 해가지고 올려야겠다.
아, 이 개새끼야.
아, 나 신고해야지. <laughs>